안녕하세요. 저는 엄지검지라고 해요. 앞으로 주판샘을 할
일 번 문제. 일을 더할 때는 오를 더해주고 일의 짝 사를 빼준다. 이 번 문제. 삼을 더할 때는 오를 더해주고 삼의 짝 이를 빼준다. 삼 번 문제. 이 일 번 문제. 떨고 넣기를 구 원이요. 오 원과 사 원을 동시에 더해줍니다. 빼기를 팔 원이요. 삼 원과 오 원을 빼줍. 일 번 문제. 떨고 넣기를 사 원이요.
일 번 문제 떨고 넣기를 삼 원이요. 이 원이요. 일 번 문제 떨고 넣기를 구 원이요. 일 번 문제 떨고 넣기를 육 원이요.